아, 우리는 지난 주간에 뉴스를 통해서 어, 불안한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예술의 도시 프랑스 파리에서 아이에스 이슬람 과격 분자들에 의한 동시다발 테러로 전 세계가 경악을 금치 못했고 그리고 놀란 가슴을 쓸어내려야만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뉴스가 지나기도 전에 또 곧 이어서 말리에서 같은 형태의 테러와 인질극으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또 많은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초조해야만 했었다고 하는 이 뉴스를 접하였습니다. 모두가 걱정하고 그리고 염려스러운 일이지만 더더욱 염려스러운 일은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이 아이에스 이 과격분자들의 테러에서 벗어날 수 없는 위험한 국가라고 하는 이러한 뉴스를 듣게 되어질 때 더더욱 불안감이 고조되고 걱정이 안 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소식을 들으면서 지난 주간 어떤 생각으로 지내셨습니까? 또 이런 뉴스가 들려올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십니까? 오늘 말씀은 긍정과 부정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이 말씀, 긍정과 부정, 부정과 긍정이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여러분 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게 되면, 십이 절까지의 말씀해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가르치신 말씀이다. 그렇게 해서 바로 산상수훈이라 이렇게 소제목을 붙여 놓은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마지막 여덟 번째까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천국이 저들의 것이다. 이 여덟 가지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전하시면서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천국의 백성들, 이 땅에서 그들이 눈물을 흘리고 또 참아야 하고 또 고통을 감수해야 하고 이런 신앙으로 살고 믿음으로 살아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거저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귀한 말씀, 이 복된 말씀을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에서 전파하시고 그리고 가르치시고 난 이후에 바로 곧 이어서 주신 말씀이 오늘 바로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라. 이 말씀을 곧 이어서 주셨습니다. 앞에서 말씀을 주신 이 산상수훈 팔복의 말씀과 그리고 그 말씀을 뒤이어서 주신 오늘 본문 말씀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분명 연관성이 있습니다. 분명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팔복의 말씀을 마치시고 곧 이어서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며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했습니다. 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맛을 내야 된다는 것이고 빛이라고 하는 것은 그 빛을 발하라, 즉 발광한다, 그렇게 말하죠. 빛은 빛을 발해야 생명력이 있는 것이고 존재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빛이 어두움에 가려져서, 아니 빛이 어두움 속에 갇혀서 빛이 빛을 발하지 못하면 그 빛은 빛이 아닙니다. 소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소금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그 소금의 맛을 내려면 그대로 그 결정체로 있으면 소금은 소금이 될 수 없습니다. 녹아서 그것이 액체가 되어져서 그 맛을 낼 때에 진정한 소금의 가치가 있는 것이지요. 팔복의 말씀을 마치시고 이 말씀을 곧장 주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습니다. 팔복의 그 축복이 아무리 귀하다고 할지라도 너희가 소금과 빛의 삶을 살지 아니하면 그 팔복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여덟 가지의 천국 백성이, 천국 시민이 보장되어져 있는 그 귀하고 그 값지고 그 소중한 하늘의 은혜요 하늘의 축복이지만 그 축복과 그 은혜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세상에서 소금과 같은 존재로 그리고 세상의 빛과 같은 존재로 살아갈 때에 바로 이 팔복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산상수훈의 팔복과 그리고 소금과 빛의 이 말씀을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여덟 가지의 약속된 그 축복 속에서도 심령이 가난하게 살고 애통하는 삶을 살고 온유한 삶을 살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삶을 살고 그 이하에 있는 모든 말씀들도 세상의 소금도 세상의 빛도 이거는 전적으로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저 세상을 향하여 영향력을 끼치는, 영향력이 있는 그런 삶을 살으라는 말씀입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이 바로 그것 아닙니까? 그러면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영향력을 끼치는 것일까? 그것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결코 어려운 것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성경은 성경이 답을 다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영향력을 끼칠까? 어떻게 사는 것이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일까? 걱정할 거 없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영향력 있는 삶을 어디에 비유해 줬는가 하면 바로 누룩에다가 비유해 주었습니다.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그 가루 전부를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은 바로 이 누룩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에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에 새로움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이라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있음으로 내 가정이 변화되어져야 하고, 내가 있음으로 내 회사가, 내 사무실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 존재함으로 이 사회가, 이 나라가, 온 인류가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지고 바뀌어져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양으로 따지게 되어지면 여러분, 가루 서말이 훨씬 더 많지 한 줌의 가루가, 아, 어, 누룩이 많겠습니까? 가루의 양과 누룩의 양을 비유해보면, 비교해보면 누룩의 양이 현저히 부족합니다. 현저히 작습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 그 가루 속에 이 작은 누룩을 섞어놓게 되어지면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그 밀가루는 두 곱절, 세 곱절로 부풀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구상에 칠십억의 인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 기독교인의 수를 여러분 분석해 보면 너무너무 적은 소수입니다. 그러나 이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 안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안에는 능력이신 하나님이 계시고 권세 있으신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밀가루의 양이 누룩의 양보다 훨씬 많다고 할지라도 밀가루가 누룩에게 영향을 준 것이 아니라 적은 누룩이 많은 밀가루에 영향을 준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 있는 성도들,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는 성도들이 세상을 얼마든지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꾸어갈 수 있다는 그런 말씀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룩은 여러분 긍정과 부정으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에 이 밀가루를 전부 부풀게 한 이 누룩은 바로 오늘날 성도들 이야기하는 것이고, 밀, 누룩으로 인해서 부풀어 오른 밀가루는 바로 비그리스도인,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을 일컬어서 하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룩이 밀가루를 부풀게 했다는 것은 성도들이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고 비유적으로 말씀해 놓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룩 가운데 참 누룩이셨습니다. 그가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이 죽음으로, 한 사람이 희생당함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구원을 얻게 되어졌고 천하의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 영생의 길이 열려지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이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이 단번에 십자가에서 죽어짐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 가운데 생명의 길이 열렸다고 기록했습니다. 이사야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말씀에 바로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으로 우리가 허물이 덮어졌고 그가 상함으로 우리의 죄값을 지불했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느니라. 예수님 한 분이 채찍에 맞으시고 예수님 한 분이 십자가에서 못을 받으시고 그분 한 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천하의 온 인류 가운데 살아가는 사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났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야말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진정한 여러분 누룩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반면에 누룩은 또 부정으로 성경에 쓰여지기도 했습니다. 출애굽기와 레위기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를 지킬 때에 그 절기 가운데 하나인 유월절을 지킬 때에 거기에 금기시해 놓은 하나님의 말씀 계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 유월절 절기 동안에는 칠 일 동안 절기를 지킬 때 절대로 유교병을 먹어서는 안 되고 무교병을 먹어야 한다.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 무교병이 어떤 것을 말하는가 하면 누룩 없이 구워낸 빵을 이야기합니다. 밀가루를 물에 반죽해서 그 상태로 구워서 먹는 것을 무교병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맛이 없겠습니까? 평상시에 일상시 때는 누룩을 넣어서 부풀려서 그 밀가루 반죽을 부드럽게 만들고 또는 거기에 다른 어떤 양념들을 해가지고 이 빵을 구워서 먹는 것이 이 유대인들의 주식 문화입니다. 그런데 유월절 절기 동안만큼은 무교병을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유월절 절기 동안에는 유교병이 아닌 무교병을 먹으라고 했을까? 마태복음 십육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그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삼가 조심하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무엇을 비유해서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고 조심하라고 했을까? 여기서 쓰여지는 바로 이 누룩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것을 말하는가 하면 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죄의 성품을 말할 때 누룩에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이 누룩이라고 하는 존재는 앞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성경에서 긍정으로 쓰여지기도 하는가 하면 바로 이 본문 말씀에 이 누가 마태복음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부정적인 의미로도 이 누룩이 쓰여졌습니다. 죄의 속성이 이 누룩의 속성과 흡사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아니면 어느 한 인간의 집단과 무리 속에 이 죄라고 하는 것, 이 악이라고 하는 씨앗이 떨어지게 되어지면, 이 죄가 자리를 잡게 되어지면 마치 누룩이 부풀게 하고 번져나가게 하는 것처럼 이 죄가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작은 죄의 씨앗이 떨어지고 사람의 마음속에 작은 악의를 품게 되어지면 그 작은 죄의 씨앗이, 그 악한 마음이 번져나가고 번져나가고 그 사람을 온통 전염시켜서 결국에는 그 죄와 그 악으로 그 사람을 멸망에 이르게 하고 사망에 이르게까지 한다 하는 것에서 이 누룩이 부정적인 의미로 쓰여지기도 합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듣는 까마귀 얼마나 기분 나빴겠습니까? 그런데 속담과 비유를 통해서 여러분, 죄가 있고 불의가 있고 악하고 그런 곳에 함께 앉지 말라는 것이죠. 시편 일 편 말씀에도 복 있는 사람은 예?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도 안 하시고 끝까지 오늘은 아주 작정을 하고 계시는 것 같으네. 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앉을 자리, 일어설 자리, 먹어야 할 것, 먹지 말아야 할 것, 행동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서는 여러분, 이와 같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어떻게 표현했는가 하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취하지 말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 하느니라. 할렐루야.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이면 모양도 갖추지 말고 모양도 흉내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죄의 속성이 누룩과 같은 그런 속성이 있어요. 한 번 마음의 자리를 잡고 한 번 마음의 씨앗이 떨어지면 그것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번져나가서 결국 그 죄 때문에 멸망에 이르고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부정과 긍정, 그리고 긍정과 부정, 이것은 우리 삶의 그림자처럼 늘 존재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긍정적인 성도가 있는가 하면 부정적인 성도가 함께 공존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믿음으로 말씀을 듣는가 하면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 말씀에 대하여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듣는 성도들이 함께 같은 공간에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긍정으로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매사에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간에 여러분, 한국 교회가 많은 지탄을 받고 이미지가 실추되었다고 하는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한국 교회를 보는 시각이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사람은 매사에 부정적인 거예요. 교회에 대한 이미지, 교회에 대한 비전, 교회에 대한 시각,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언제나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한 설문조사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설문은 누구를 대상으로 했는가 하면 교회를 잘 다니다가 열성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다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이었습니다. 당신은 왜 교회를 중도에 포기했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교회 가봐야 영적인 문제에 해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지도자들이 요즘 자질이 너무 떨어집니다. 교회가 교세 확장에만 혈안들이 되어져 있습니다. 교회가 사회적 봉사활동에 너무나 미온적입니다. 그래서 나는 교회가 싫어졌고, 그래서 나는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중도 포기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다가 다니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들을 내서, 내세웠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이 이야기가 틀리다는 말이 아닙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교회가 오늘날까지 백삼십 년의 역사 속에서 여러분 이렇게 부정적인 것만 있어 왔느냐, 그런 사실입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시각이 있음과 함께 여러분 긍정적인 그러한 일들을 우리 한국교회가 얼마나 많이 감당해 왔습니까? 언제나 국가가 위기에 처하면 가장 먼저 가장 많은 인력을 동원하고 가장 많은 재정을 투자하고 가장 먼저 맨 앞에 선두에 서서 국가의 위기를 여러분 헤쳐나가고 국가의 위기를 감당해 오는데 큰 일익을 감당하고 그 짐을 지고 왔던 것이 사실 아닙니까? 그런가 하면 매번 여러분 위기 때마다 끝까지 고통받는 이웃과 함께 그 자리를 지켰던 한국교회 성도들입니다. 처음에는 벌떼처럼 몰려들고 처음에는 구름대처럼 몰려오고 그러지만 한 주 지나고 이 한 주 지나고 한 달 지나고 삼, 사 개월 지나면 너도 빠지고 너도 빠지고 이 사람 빠지고 이 단체 빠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지만 마지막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여러분 단체는 한국교회라는 것이에요. 마지막까지 고통받는 이웃들에게 이웃이 되어져서 끝까지 눈물을 흘리면서 그 고통받는 사람들의 진정한 선한 사마리아인은 한국교회 성도들이고 한국교회 지도자들이요 한국교회 단체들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이런 긍정적인 것은 보지 아니하고 매사에 부정적인 것만 보면서 오늘날 여러분 교회를 비판하고 교회에 대하여 여러분 속단을 내리고 있는 이런 안타까움 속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부정과 긍정, 긍정과 부정은 언제나 여러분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 어떤 신앙 자세가 필요하겠습니까? 언제나 이 세상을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으로서 긍정적인 역할을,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세상은 늘 하나님 부정과 긍정, 긍정과 부정이 공존하면서 하나님 존재하고 있습니다. 선과 악이, 어둠과 빛이 존재하듯이 긍정과 부정이 존재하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긍정의 삶을 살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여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